인스타그램 팔로워 수 이십사만, 페이스북 누적 조회수 구십이만에 달하는 픽스터 미남입니다. 대기업 퇴사하고 파워볼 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을 몇십 몇백억 부자 만드는 일 저는 자신 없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한 달 직장인 월급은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용돈만 벌자, 월급 정도만 벌자 해서 제가 시작했기에 누구보다 잘합니다. 주저하고 후회하지 마시고 영상 보고 적극적으로 저한테 배우고 일찍 얻어가시죠.
파워볼 또 한 번 점검을 바탕으로 트렌드가 변경되고 있습니다. 새로운 유행은 계속 나오고 또 새로운 물질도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것이 바로 우리 사회입니다. 파워볼 또한 사회와 빗대어 본다면 다를 것이 전혀 없습니다. 오늘은 파워볼 새로운 트렌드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제까지 우리가 알아왔던 마틴 일항은 이제 전혀 다르게 생각해야 하는 시점입니다. 흔히들 하는 무한 마틴게일, 진짜 바보 같은 베팅법입니다. 오늘은 제가 새롭게 알아두셔야 할 마틴 베팅 세 가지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바로바로 마틴은 X. 이제는 바로 먹죽이 지속될 때 과감한 마틴. 첫 번째 픽 미적 이후 바로 두 번째 베팅에 바로 마틴을 가는 것이 대부분의 마틴법입니다. 하지만 이제는 먹죽 시 마틴을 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먹죽이란 적중, 미적, 적중, 미적이 반복적으로 지속되어 수수료만 떼이고 수익을 보지 못하는 상황을 말합니다. 먹죽이 반복될 때 이런 생각을 하실 겁니다. 아, 이제 적중이 났는데 설마 또 미적중이 나겠어 라고 많은 분들이 생각하십니다. 이때가 마틴을 해야 할 가장 좋은 기회입니다. 먹죽이 지속된다는 것은 아마 구간을 백 퍼센트 파악하지 못한 경우에서 이러한 현상이 발생하게 됩니다. 먹죽이 두 번 이상 지속된다고 생각하시면 바로 과감한 마틴을 가시는 것도 좋습니다. 둘째, 풀마틴은 X 전략. 아마 마틴을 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전회차에 베팅했던 금액의 두 배로 금액을 올리실 겁니다. 이제는 무조건 마틴 금액은 두 배가 아닌 일 점 팔 배 정도 가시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자면 현 보유 금액이 삼십만 원인데 오만 원 베팅 미적 시 약 팔만 원으로 마틴하는 것이 좋다. 바로 이 말입니다. 세 번째 전략, two look one go 전략. 아직까지 이 전략은 이해가 잘 되지 않으실 겁니다. 바로 두 번은 지켜보고 세 번째 마틴을 한다. 바로 이 말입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 예시를 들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백이십일 회차 미적중, 백이십이 회차 적중, 백이십삼 회차 적중, 백이십사 회차 미적중이 난 상태에서 백이십오 회차에는 마틴을 하지 않고 고정벳이나 금액을 조절하여 진행합니다. 만약 이 회차 이후 베팅에서도 이런 식의 베팅 구조가 형성되었다면 미적중 난 이 회차 후 그때 바로 마틴을 하는 것입니다. 마틴은 전회차에 미적난 리스크를 커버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찬스입니다. 하지만 잘못된 마틴 방법으로 했다간 큰 손해를 볼 수 있는 지름길입니다. 우리가 베팅을 하고 있는 와중에도 계속해서 패턴은 변경되고 뒤죽박죽 그림이 만들어지기 일상입니다.
영상은 영상일 뿐입니다. 인터넷 강의 좋지만 궁금하거나 이해 안 되는 건 저한테 카톡으로 꼭 물어보고 배워가십시오. 그게 다른 사람보다 한 발자국 더 가는 길입니다. 이상 미남이었습니다.